Writing Variantal Standard Title 우리술 컴퍼니 장민호 복분자 증류주 호소주 16 출시. ID 20. 우리술 컴퍼니가 트로트 가수 장민호와 손잡고 새로운 프리미엄 증류주 브랜드를 선보였다. 두 주체가 함께한 첫 번째 협업 제품은 복분자 증류주 호소주 16으로 전통주의 깊은 맛과 장민호의 따뜻한 이미지가 결합해 주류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전망이다. 호소주 16은 알코올 도수 16도의 증류주로 복분자를 원재료로 사용해 깔끔하면서도 달콤한 풍미를 살린 것이 특징이다. 전통주의 현대적 해석을 추구하는 우리술 컴퍼니는 이번 제품을 통해 젊은 소비자층까지 사로잡겠다는 목표를 내세웠다. 특히 호소주 16이라는 이름에는 마시는 순간의 진솔한 감정과 소통, 그리고 따뜻한 위로를 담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장민호는 브랜드 론칭과 함께 공개된 캠페인 영상에서 호소주 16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 같은 술이라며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에 꼭 어울리는 술이 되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다. 그의 차분하면서도 진정성 있는 메시지는 팬들과 소비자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고 있다. 이번 협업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장민호가 제품 기획 단계부터 참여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크다. 우리술 컴퍼니 측은 장민호는 평소 전통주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깊다. 제품 개발 과정에서 디자인, 콘셉트, 홍보 메시지까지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제안했다며 덕분에 기존 전통주 이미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살린 브랜드를 완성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업계에서는 호소주 16구 출시가 최근 침체된 전통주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고 있다. 특히 MZ세대를 중심으로 한 소비자들은 전통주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브랜드에 높은 호감을 보이는 만큼 장민호의 대중성과 신뢰감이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SNS에는 장민호가 직접 참여한 술이라니 꼭 사서 맛보고 싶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매 예정. 호소주 16이 새로운 국민 술이 되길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일부 팬들은 출시와 동시에 빠르게 제품을 구입해 인증샷을 올리며 홍보에 나서기도 했다. 마케팅 업계 관계자는 연예인과 주류 브랜드의 협업은 흔하지만 장민호처럼 성실하고 친근한 이미지가 강한 스타와의 파트너십은 소비자에게 신뢰를 주는데 강점이 있다며 전통주와의 결합은 브랜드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 효과를 줄 것이라고 분석했다. 호소주 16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채널을 통해 순차적으로 판매될 예정이며 주요 편의점과 대형마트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 우리술 컴퍼니는 출시 기념 이벤트와 시음회를 열어 소비자와의 접점을 확대할 계획이다.
장민호와 우리술 컴퍼니가 함께한 이번 협업이 단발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한국 전통주 문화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된다. 호소주 16이 단순한 신제품을 넘어 소비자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즐거운 경험을 주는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모인다.